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금까지 저희가 개발했던 이 Sleep 프로젝트를 Eclipse가 없는 상태에서 Tomcat 서버에 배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이 배포를 하려면 이게 먼저 선행이 돼야 되겠죠. 여러분 프로젝트로 이동을 해보면 지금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이 Sleep 프로젝트가 servlet 표준 디렉토리 구조를 따르고 있습니다. 따르고는 있지만 여기 보면 이 프로젝트 사용하는 라이브러리 디렉토리들이 지금 Maven을 통해서 pom.xml로 관리가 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 로컬에 Eclipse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Eclipse가 자동으로 컴파일을 해줍니다. 지금처럼요. 하지만 개발 서버로 여러분들이 이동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면 개발 서버에서는 Eclipse 같은 도구가 없잖아요. 그래서 있긴 하지만 Eclipse 같은 도구를 개발 서버에 설치를 해서 활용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컴파일을 로컬에서 한 다음에 개발 서버에 수동으로 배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매번 그렇게 수동으로 배포하는 건 상당히 번거로운 작업이고 귀찮은 작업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GitHub에다가 지금 소스 코드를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GitHub에서 관리되고 있는 소스 코드를 clone을 한 다음에 그 clone된 소스 코드를 컴파일을 해서 그리고 servlet 표준 디렉토리 구조에 맞춰서 이 프로젝트를 빌드를 한 다음에 그 빌드한 웹 애플리케이션을 Tomcat에다가 배포하는 그 과정이 필요하겠죠. 그 과정을 해주는 게 누가 하냐? Maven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복사를 하고 그리고 그 라이브러리 컴파일을 하고 이런 과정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servlet 컨테이너에 맞는, 그러니까 servlet 표준 디렉토리 구조에 맞도록 만든 다음에 그 모든 결과물들을 하나의 압축 파일로 패키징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Maven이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제가 Eclipse가 없다는 가정하에 터미널에서 한번 저 소스 코드를 빌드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Build Maven을 기반으로 build를 하려면 먼저 Maven이 설치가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Maven은 자바로 구현되어 있기 때문에 zip 파일을 압축받은 다음에 압축을 풀고 여러분들의 환경 설정에 설정이 추가되어 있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예, 이런 뭐 이게 그 리눅스나 맥 종류에 따라서 설정 파일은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운영 체제에 따라서 환경 설정을 하시면 돼요. 예, 저도 지금 보이는 것처럼 Maven을 다운로드 한 다음에 path에다가 Maven 설정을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예, 여기 마지막에 보이는 이쪽에 maven underbar home 그다음에 슬래시 bin으로 설정을 추가했죠. 이렇게 추가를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mvn 버전 이렇게 하면 이 Maven이 정상적으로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설치된 Maven 버전은 3.2.3 버전이 현재 설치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Maven을 설치한 다음에 이제 pom.xml이 있는 Maven 설정 파일이 있는 이 디렉토리로 이동한 다음에 여러분 Maven 학습할 때 배웠던 것처럼 예, 모든 build 결과물들을 삭제를 한 다음에 다시 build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mvn clean을 하게 되면 자, 여기 보는 것처럼 이 sleep 디렉토리의 타겟에 모든 결과물들이 위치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결과물들을 삭제를 합니다. 근데 예, 삭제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뭔가 결과물을 생성하고 싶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패키지 아니면 컴파일, 뭔가 테스트 이런 식으로 Maven 명령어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mvn clean package라는 명령을 저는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역시 한 번에 바로 실행하기는 예, 뭔가 null point error가 나네요. 왜 null point error가 날까요? 제가 예측을 해봤을 때 정상적으로 잘 동작하던 기능이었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를 시작하지 않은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를 테스트는 통과했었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 실행한 다음에 지금 테스트가 fail이 나면 build fail이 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네, 다시 한번 명령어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테스트는 정상적으로 통과를 했고요. 통과를 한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 build 마지막으로 이런 war 파일, web archive라고 하는 이 war 파일을 만드는 이 과정에서 에러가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web.xml이 존재하지 않아서 발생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럴 경우에 이제 여러 가지 설정을 할 수 있겠죠. 선택 방법은 여러분들이 web.xml을 이렇게 제가 백업으로 해놨었는데 web.xml을 이렇게 설정을 추가를 하고 여기에서 이런 설정을 다 제거를 해도 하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겠죠. 그러면 build는 성공하겠죠. <clears throat> 네, 저는 성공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당황스럽습니다. 성공을 <clears throat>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예. 원인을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뭔가 에러로 그러니까 war에 어쩌고저쩌고 뭐 설정이 되어 있는데 한번 가보죠. 이 에러가 발생했을 때 web x attribute가 이렇게 필요하다고 나왔습니다. 이럴 때 뭐 그런 거죠. 한 방에 성공하면 재미없지 않습니까? 바로 뭐 뜨네요. 예, 여기 보면 src main의 web app에 이렇게 설정을 하라고 되어 있네요. 자, 여기 보면 web app의 web inf 밑에 예, 바로 이 설정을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뭐 Maven에 대해서 모든 플러그인 설정을 처음부터 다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는 것처럼 예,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문제가 발생했을 때 해결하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web app 밑에 web inf 밑에 web.xml이 있는 거죠.
이렇게 지정을 하고 build를 했더니 정상적으로 잘 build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결과물은 타겟 디렉토리 밑에 war 파일로 배포가 된 걸, 아니, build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Finder에 가서 한번 보죠. 예, 타겟 디렉토리 밑에 관련된 war 파일이 이렇게 압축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war 파일이 압축되기 전에 이 war 파일을 압축하기 위한 결과물들을 한 곳으로 모아야 되잖아요. 그 결과물들은 Q&A 1.0에 있습니다. 여기를 가서 보면 web inf 밑에 있고요. 그 다음에 lib 디렉토리 밑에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보니까 여기 있는 JSP들이 다 빠졌어요. 예, 그 이유는 왜 그러냐? 왜 그럴 것 같습니까? 예, 저희가 원래 이 war 파일로 묶일 때의 표준 디렉토리 구조는 src main의 web app입니다. 여기 보이는 것처럼 src main의 web app인데 우리가 임의적으로 경로를 바꿨어요. 예, 경로를 바꿨는데 그 바뀐 경로를 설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혹시 지난번에 저희가 설정을 바꾼 부분이 아, 여기서도 없군요. 그래서 src main의 web app의 경로를 어떻게 바꾸는지 한번 보죠. 이거는 war plugin change source directory 뭐 이런 게 있네요. Override 뭐 이렇게 또 하나의 방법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여기 web.xml 뭐부터 해서 web app 디렉토리, 예. Web app 디렉토리가 원래 디폴트가 src main의 web app인데 저희가 web app로 바꾼 거죠. 네, 이런 다음에 다시 한번 또 build를 하는 거죠. 이거는 위에 화살표 하면 직전에 실행했던 명령어 나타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시 Q&A 다시 1.0 war 파일이 만들어졌고 네, 여기로 이동을 해보면 왜 안 나옵니까? 네. 직접 들어가서 보죠. <clears throat> 음? 예, war 파일이 만들어졌는데 예, war 파일을 만들어줬는데 디렉토리가 생기질 않네요. 모든 관련된 jar 파일들이 이쪽으로 만들어졌네요. web app로. 잠깐만요. 네, 제가 원인을 파악해 봤더니 여기에 저희가 추가했던 이 설정이 web app 디렉토리가 아니라 war source 디렉토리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 war source 디렉토리 설정을 추가했어야 되는데, 그 war 파일을 만들 때 그 관련된 소스 파일의 디폴트가 어디냐 이렇게 설정을 했어야 되는데, 완전히 설정을 다르게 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이 war 파일을 만들 때 저희가 예상한 대로 동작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war source 디렉토리를 web app로 설정을 해야지만 원래 웹 resource가 위치하는 이 디렉토리를 이곳으로 인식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설정을 바꾼 다음에 제가 다시 한번 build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build를 하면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 타겟 디렉토리 밑에 war 파일을 만들기 전에 이 servlet 디렉토리 표준에 따른 디렉토리가 생성이 돼야 정상적으로 build가 된 겁니다. 예, 그러면 지금 보이는 것처럼 Q&A 디렉토리 밑에 web inf 밑에 우리가 pom.xml에 설정되어 있던 의존관계 파일들이 여기로 다 복사가 되죠. 예, 그리고 classes 디렉토리 밑에 관련된 클래스 파일들이 다 위치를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jar 파일이 복사된 걸 봤더니, 자, jar 파일 복사되는 거에 저희가 한번 어떻게 동작하는지 보죠. 자, 지금 보면 jar 파일이 복사가 됐는데 여기에 embedded Tomcat과 관련된 jar 파일들은 복사가 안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그 이유는 embedded Tomcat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local 개발할 때는 사용하지만 실제로 웹 애플리케이션을 배포할 때는 필요 없는 jar 파일이죠. 왜냐면 Tomcat에 이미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 웹 애플리케이션에 이 관련된 jar 파일들을 굳이 추가할 필요가 없는 거죠. <clears throat> 예, 그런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dependency에 scope를 줄 수가 있습니다. scope에 보면 여러 가지 scope이 있는데 그 scope 중에 Provided라는 게 있습니다. 이미 servlet 컨테이너가 제공하고 있는 jar 파일들이기 때문에 이 jar 파일들은 이 웹 애플리케이션 배포할 때 이 lib에 추가할 필요가 없다. 예, 그런 jar 파일들이 또 뭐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면 servlet 이 jar 파일도 Tomcat에 혹시 있는지 한번 볼까요? 예, Tomcat의 jar 파일들은 여기 lib 밑에 있는데 여기 뭐 servlet jar 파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servlet jar 파일도 여러분들이 배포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지금처럼 provided라는 이렇게 옵션을 설정을 주시면 build를 할 때 이 jar 파일들을 같이 배포하지 않는 상태로 됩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또 어떤 jar 파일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 이거 다 사용하는 jar 파일들이고요. 그리고 테스트, 이 JUnit jar 파일 같은 경우에도 굳이 웹 애플리케이션 서버, 아, 그러니까 웹 애플리케이션 배포할 때 같이 포함해서 배포할 필요가 없죠. 그냥 local에서 테스트할 때만 필요로 한 그런 jar 파일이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경우에도 scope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테스트 용도로 추가된 jar 파일들은 scope를 테스트로 이렇게 주시면 돼요. 예, 그러면 이 jar 파일들도 여러분 배포할 때 같이 배포가 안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다시 한번 가볼까요? 예, 이렇게 build가 끝난 다음에 다시 열어보면 여기에 타겟에 Q&A 1.0에 web inf입니다. 저희가 좀 전에 scope로 추가했던 건 servlet.jar 파일과 junit.jar 파일이죠. 예, servlet.jar 파일 예, 설정이 반영된 게 맞긴 맞습니까? 예, 분명히 설정을 추가했는데 말을 안 듣습니다. 설마 제가 또 이상한 파일 가서 한 건 아니겠죠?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n이 정상적으로 안 되는 것 같기도 한데 <clears throat> 아, 혹시 이전에 자재가 남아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예, 여기에 보면 여기에 lib가 이미 복사가 된 게 있잖아요. 혹시 이 부분도 필요 없는데 이 부분의 소스를 참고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설정을 막 하다가 꼬여가지고 예, 그래서 다시 원상태로 다 초기화를 한 다음에 항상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 분명히 설정을 바꾸고 의도를 했는데 의도대로 동작하지 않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거기에서 이제 멘붕이 오고 시간을 많이 소비하게 되는 거죠.
네, 그 원인이 맞았네요. 지금 보니까 우리가 좀 전에 뭔가 설정을 잘못해서 web inf 밑에 lib 디렉토리가 필요 없는데 그 lib 디렉토리에 이미 JUnit이라든가 servlet jar 파일이 위치하다 보니까 그 jar 파일을 이쪽으로 복사를 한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war 파일을 만드는 게 끝났습니다. War 파일 만드는 것이 끝났고, 자, 그런 상태에서 제가 이제 Tomcat에다가 이 war 파일을 한번 복사를 해볼게요. 그럼 여러분들이 배포를 하고 싶으면 이 Q&A 1.0 war 파일을 이 web app 밑에 이렇게 복사를 분명히 했는데 잘 가서 붙질 않습니다. 자, 그러면 네, 이렇게 war 파일을 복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Tomcat을 제가 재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omcat 서버를 여러분들이 war 파일을 만든 다음에 이 war 파일을 Tomcat의 web apps 밑에다가 복사를 하고 서버를 시작을 하면 이 war 파일이 자동으로 압축이 풀리면서 Q&A 1.0 이런 식으로 디렉토리가 생깁니다. 자동으로 압축이 풀리는 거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Q&A 1.0에 대한 URL을 접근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자, Q&A 다시 1.0 이렇게 접근을 할 수 있죠. 자, 그런데 저희가 지금까지 개발했던 UI랑은 약간 다른 건 CSS에 대한 경로가 달라졌기 때문에. 왜냐? 기존에는 Q&A 1.0 이런 path가 포함이 안 돼 있었고 localhost 7070, 8080에 슬래시로 바로 접근했기 때문에 문제가 없었는데 배포는 잘 됐습니다. 배포는 잘 됐는데 네, 지금 여기도 보면 users의 creation form으로 안 가죠. 왜냐? 우리가 지금 접근하고 있는 경로는 Q&A 다시 1.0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러면 정상적으로 접근되는 거죠. 예, 이 부분에 대한 이슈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과정을 살펴보면 war 파일을 만든 다음에 그 war 파일을 Tomcat 서버 밑에 web apps 밑에 Q&A War 파일 복사해서 서버를 재시작했더니 압축이 풀렸고 예, 접근하는 부분까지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Eclipse가 없는 개발 서버에서도 war 파일로 압축을 만든 다음에 복사를 해서 배포하는 것이 가능하겠죠. 하지만 우리가 원했던 것은 이 URL에서 localhost 7070 슬래시 여기에 root가 해당하던 이 작업을 Q&A 1.0 이 서비스에 대해서 진행할 수 있도록 제가 또 해야 되겠죠. 그럼 뭔가 설정을 바꾸거나 아니면 root를 다른 이름으로 바꾸고 Q&A 다시 1.0이라는 이 디렉토리를 root로 하든가 여러 가지 설정을 해야 되겠죠. 그 과정은 다음 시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참 삽질도 좀 많이 하고 왔다 갔다 했는데 여러분들이 개발 서버 세팅하다 보면 이런 과정이 항상 거칩니다. 한 번에 성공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삽질하는 과정이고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지만 여러분들이 반드시 몸에 체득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삽질을 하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도전해서 성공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Tomcat의 설정을 바꿔서 여기 있는 이 Q&A-1.0 이 웹 애플리케이션이 정상적으로 동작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